사월 십팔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신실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향기롭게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십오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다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탐욕과 탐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계속적으로 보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으십니까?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자신의 언약을 신실히 이루실 것이다. 반드시 성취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십팔 절에도 그 말씀은 동일하게 나오고 있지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맞닥뜨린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상관없이 때로는 그 상황과 환경 때문에 우리가 압도당하고 우리가 불신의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자신의 약속을 반드시 성취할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자신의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 말씀만 들어도 우리에겐 너무나도 위로가 되고 위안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분명히 약속한 땅을 주실 것이고 그들은 그 땅에서 살게 될 것인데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제사할 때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어요.
삼 절이 있죠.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헌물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리라. 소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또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어떠한 제사든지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어떠한 방법으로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세밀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팔 절에도 나오죠. 번제로나 서원으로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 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한 반 힌을 섞어 숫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그들은 그들의 생각대로 그들의 방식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규정하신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드려야 됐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떠한 제사든지 목적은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라. 그리고 십사 절에도 나오지요. 여호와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내가 좋으려고 그냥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드리는 예, 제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의 목적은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제사로 드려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예배가 되어야 해요. 예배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우리의 마땅한 그 은혜에 대한 반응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여호와께 향기로운 제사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십사 절부터 보면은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할, 그리할 것이라. 회중 중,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떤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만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를 드릴 때에 그것이 본토 소생이든지 또한 이스라엘 백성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든지 누구든지 할 것 없이 바로 그들에게 말씀해 주신 그러한 제사의 규례를 따라서 동일하게 같은 법으로 같은 규례로 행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나라, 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께서 세우시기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에는요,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만 돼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규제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물론이고 그 땅에 거류하는 타국인들도 똑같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규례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리고 십팔 절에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우리 아까 말씀에서도 살펴보았지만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자신의 언약을 이루시지요. 그리고 또 십팔 절에도 내가 인도하는 땅에 너희가 반드시 들어가게 될 거야. 그렇게 되면은 이러한 법도대로 너는 살아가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왕이 되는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 살게 될 때에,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될 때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주인이 되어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기준대로 살아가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삶을 살아야 되죠. 그리고 십구 절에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 마당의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라. 하나님께서는요, 처음 익은 곡식 가루를 드릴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처음 얻은 곡식 가루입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믿음 없이는 드릴 수 없는 거죠. 내가 처음 익은 곡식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곡식을 처음으로 거두게 해주신 것처럼 내일도 내일 모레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먹고 사는 것을 책임져 주시는 공급의 주인입니다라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할 그 가나안 땅에서 살 때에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주인이십니다 라는 믿음으로 살 것에 대해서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반드시 자신의 언약을 이루시는 신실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사가, 모든 예배가, 아니 우리의 삶의 전부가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로 드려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내 삶의 공급의 주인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